푸코, 제가 좋아하는 철학자입니다. 푸코는 이 개념에 대해서 컴마 컴마를 보면 괄호하고 이 Western 개념에 대해서 거부를 했다. 부인을 했다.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근데 이 부인이 was not unique 했대요. 특이한 일이 아니었나 봐요. 이게 부연 설명이잖아요. 세미콜론 역할은 and, 특수한 경우에 but 혹은 because, 같은 말로 for 이 정도의 부연 설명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he는 푸코고 he had blank in the United States. 여기 who가 나왔으니까 여기 somebody인가 봐요. 사람. 어떤 사람들이 있었대. 컴마 컴마 괄호 develop parallel ideas. 이 사람들이 평행한 평행이론 그리고 이거는 유사, 비슷하다는 뜻도 있어요. 비슷한 생각들을 하고 있던 사람들을 미국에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publisher가 제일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혹시 어, B랑 D 중에 헷갈렸을 수 있는데 지금 정확하게 보면 A는 student, 사제들, 제자들이란 뜻이고 B도 follower, 따라가는 사람인데 B랑 A랑 어떻게 보면 동의어예요. 그러니까 follower를 넣어도 답이 안 되진 않거든요. 근데 A에 disciples가 있어서 B가 답이 되면 A도 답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A랑 B가 째껴지고 가장 정확한 답은, 그러니까 가장 A, B, C, D 중에 가장 베스트한 답은 이 parallel의 의미가 들어간 유사한, 비슷한, 대응되는 사람들이란 counterparts가 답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이 문제도 첫 번째 문제보단 조금 어렵지만 또 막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면 단어가 다 쉬우니까 보기 단어도 그렇고. 그냥 빨리 풀어보겠습니다. 차이는 여기 동사죠? Physical science와 biological science를 비교했네요. 요 차이는 evidence가 된대요. 이 차이가 evidence가 된대요. For the blank of biology and for the claim. 지금 and을 기점으로 병렬 구조니까 이거의 증거 그리고 이 주장에 대한 근거가 되는데 이 주장이 바로 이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핑크색 네모 두 개를 이거는 support 일 blank 이 blank 딱 깔끔하게 이렇게 나눠지죠. 첫 번째는 biology의 무언가, biology의 무언가. 두 번째는 physics가 따라서 biological 연구에 적절하지 않다. 이거는 이거의 부적합 이 말이죠. 일 번이랑 이 번을 같이 support 하는 거니까 일 번이랑 이 번은 같은 맥락의 말이어야 돼요. 보기를 보면 B랑 C는 확실히 답이 너무너무 아니라는 걸 알아요. B랑 C가 답이 될 수 있는 근거는 뭐 보이지가 않아요. 이 혹시 요 not adequate 이 말이 irrelevance랑 동의어잖아요. 그래서 D를 골라버리면 이제 낚이신 겁니다. 이렇게 함부로 고르면 큰일 나요. 만약에 여기에 irrelevance를 넣어버리면 biology 생물학의 부적절성이라고 말해버린 건데 physics랑 비교하지 않고 그냥 생물학 그 자체의 부적합, 부적절이라고 말하면 생물학이 그냥 틀렸다는 거예요. 이 번은 physics가 biology에 부적절하다. 함부로 적용시키면 안 된다. 이 말인데 일 번은 이 말을 포함하면서 생물학의 blank 한 단어로 이 이 번의 내용을 함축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은 생물학만의 고유성, 이 다른 학문 간의 개별성, 그것만의 자율성. 그래서 답이 autonomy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거는 이거랑 별개다. 이걸 함부로 여기 적용시키면 안 된다니까 이것만의 영역이 있고 이것만의 영역이 있는 거다. 이게 답이기 때문에 답은 너무 명확하게도 autonomy입니다. 네, 유명한 주장이 있었대요. 경제학에서. 이런 주장은 사실 어, 맞는 주장일 수도 있고 틀린 주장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넘어가 보면 This seems right이래. 근데 이 주장이 맞다고 나왔어요. 이 지문에서는 부연 설명이 있고, 그러니까 이 주장으로 어쨌든 얘기를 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주장을 빠르게 읽어주면 cost of service는 tend to increase relative to cost of goods. 뭔가 이 두 가지를 말했네요. 그쵸? 근데 이거와 관련해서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이게 올라가면 이것도 올라간다 이런 말이겠죠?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맞는 말이다. 음, but 여기 지금 부연 설명보다 지금 but이 너무 자기부터 읽어달라고 유혹하고 있어서 but부터 읽어보면 but a sharp decline in the cost of healthcare. 근데 cost of healthcare가 지금 이거잖아요. 이게 지금 가능해졌대요. Thanks to니까 덕분에니까 좋은 말이죠. Ongoing information and revolution. 이거 덕분에 이거가 줄어들었대. 그럼 지금 cost of service가 준 것은 좋은 말이라는 거죠. 그리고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정리하고 가면 이거와 이거는 관련 뭐 이런 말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문장 the rela- 여기서부터 the relative cost of service or goods. 어? 근데 지금 이거는 이거 두 개를 포함하는 말이잖아요. Service, cost of service or goods니까 이거 둘은 blank에 의존한다. 여기가 지금 주제문이 되겠네요. 음. 그리고 여기 전치사구 since farmers became much better at growing food while 여기선 반면에죠. Teachers는 지금 farmer들은 뭔가 좋아졌는데 teacher들은 거의 없대요. 잘하는 teacher들은. 그랬기 때문에 cost of food 이거가 떨어졌대요. 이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cost of goods가 goods가 늘어나니까 cost of goods는 떨어진 거야. cost of food는 이게 지금 이거잖아요. 그리고 서비스는 거의 없, 없다 보니 딱히 뭐 이런 일이 안 생긴 거죠. 그런데 same degree of 모두 똑같이 지금 올라오고 있대요. 서비스 섹터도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서비스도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야겠어요? 이 둘은 관련이 있다고 했으니까 이거가 내려가겠죠. 역시 지금 여기 딱 봐도 예시인데 예시니까 마지막 문장만 읽어보면 요런 테크놀로지가 cost of producing 이거 education 이거를 driving down, 낮추고 있다. 이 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뭐 도출되는 결론은 이거 이거 그래서 이게 이거니까 얘네는 뭐에 의존한다? 이거에 의존하는 거죠. 그럼 답이 food나 뭐 서비스의 증가에 의존을 한다. 그럼 답이 될 수 있는 게 보기가 너무 답이 A네요. 이게 공급량, 생산이 많아야 비용이 떨어진다. 뭐 이 말이니까. 뭐 spasm은 쥐나다, 경련 일으키다, 뭐 심하게 얕게 막 요동치다 이런 말 전혀 관련 없고 afflation은 이 단어 뜻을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 숨쉬다 라는 뜻이고요. 혹은 inspiration이라는 뜻도 있어요. 약간 바람을 breeze, blow 하다, breathe in 하다, inspiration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이것도 관련 없고 education에 낚이면 안 되죠. 단순히 education이 아니라 생산량, 공급량 자체의 증가가 비용을 떨어뜨린다. 이 말이니까 뭐 독해 이건 좀 쉬웠던 문제 같아요.
Everything sucks. Just kidding, everything is great. No, really, I haven't thought about.